오늘 갈 곳은 저한테는 조금 특별한 곳입니다. 이천삼 년도 그때 군생활 할 때 제가 울산에서 남부경찰서 의경생활을 했거든요. 서생 쪽으로 근무를 왔었는데 그때 저 혼자 갔던 중국집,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제가 한 이십삼 년 된 것 같아요. 서생 해송반점입니다. 그때 맛이랑 거의 비슷한지 한번 가볼게요. 마을 수호신도 있네요. 사람들 손님 있나? 어, 없다. 안녕하세요. 예. 식사 됩니까? 예, 예. 그때 그 느낌 그대로다. 아, 매운 짬뽕 있다. 매운 짬뽕.
덜 맵게 할 수 있어요.
중간 정도로 할 수 있습니까? 예, 그러면 난 매운 짬뽕의 중간 맛 미니 탕수육도 하나 주세요. 어머니, 저 이십 몇 년 만에 여기 처음 왔습니다. 그때 이십 대였는데 저렇게 주방에 불이 들어오는 소리 들리면 약간 설레죠.
맛있게 드세요.
네, 고맙습니다. 그래. 와, 맞다 맞다. 그래, 이거다. 짬뽕. 그때 그 느낌이랑 진짜 비슷합니다. 아, 해물 냄새. 와, 맞다. 이거 봐. 해물 옥수수 많이 들어갔다. 와. 어, 되게 자극적이진 않다. 해물 맛이 엄청 진해. 해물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꼭 해물탕 먹는 거 같네. 근데 원래 음식 먹고 땀 잘 안 흘리거든. 아, 덥다. 여기는 해물짬뽕 좋아하면 무조건 와봐야 될 것 같아요. 탕수육은 옛날 탕수육 느낌인데 탕수육 먹어보자. 케첩 탕수육이다. 미인식 됐잖아. 뭘 많이 주노? 탕수육이 퐁신퐁신하잖아. 딱 어렸을 때 먹었던 그 탕수육.